모두가 바다만 바라볼 때 우리는 이곳에서 오션, 비치, 설악산, 그리고 우리만의 art view와 함께 더 많은 즐거움을 누리길 바랍니다. 누구나 누릴 수 있는 가치보다 당신을 위한 368개의 희소가치를 지킵니다. 모두가 바다만 바라볼 때 우리는 비치 라이프를 즐기는 공간의 가치를 키웁니다. 진심의 가치를 믿습니다. 르부르 낙산. 예술 속의 쉼과 바다의 즐거움. 르부르 낙산. 동굴이와 상상의 세계로 들어가는 색다른 경험. 예술과 함께하는 여유로운 힐링. 객실은 또 하나의 아트 갤러리. 독특한 개성을 가진 8개 타입의 객실은 편안한 휴식과 여유로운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바라보는 바다 이상, 르부르 낙산은 바다의 모든 즐거움을 담았습니다. 양양 해변의 파도와 바람이 주는 짜릿함을 만끽합니다. 반려동물과 함께해도 좋은 펫호텔의 편안함이 있습니다.
You look in my eyes and I already hope this lasts. Trying hard not to jump, not to
송림 사이를 걷는 특별한 기억은 자연과 예술이 만나는 또 다른 공간으로 이어집니다. 배려의 컨시어지 서비스,
sitting here talking,
셰프가 차리는 근사한 식사,
lips and I'm coming alive.
멀리 설악산을 동굴이와 시선을 맞춰 바라보는 루프탑 누드풀, 르부르 낙산에만 있는 즐거움입니다.
Just isn't yeah, we
동해 일출을 보며 소원을 빌고 바다와 강, 숲이 어우러지는 양양 낙산의 hot place. 여기는 르부르 낙산입니다. 바다와 강, 숲이 어우러지는 곳. 자연과 예술이 만나는 공간. 그 자체로 여정이 목적이 되는 클래스가 다른 낙산의 즐거움. 예술이 스며드는 아름다운 휴식. 르부르 낙산.